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시월 이십육일 주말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조금 소식을 말씀드리고자 신라젠, 지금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신라젠 주주분들이 많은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서야 바닥권이라고 판단이 들었고요. 그 이유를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우선은 신라젠 주가는 최근 몇 년간 임상 실패했죠. 임상, 임상 나가리, 나가리 됐고요. 경영진의 횡령, 횡령배임, 그리고 유상증자 등으로 안 좋은 소식들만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최고가 만 오천삼백이십 원에서부터 그냥 내리막, 이렇게 내리막, 뭐 배당락, 권리락 이런 것도 그냥 다 내리막 타면서 최저가 이천삼백사십 원 어제 찍어주고 이천사백 원에 여러분들 종가 마감했습니다. 저는 일단은 추천가로는 신규 매수로 이천사백 원을 드렸고요. 지금 조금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다 제가 취합을 해봤는데 다들 추가 매수를 조금 하셨나봐요. 그러면서 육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이 구간, 이 구간에 지금 개인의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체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으신 분들은 평단가는 한 사, 오천 원 구간까지만 낮춰주신다면은 충분히 연말에는 탈출할 수 있는 각이 보이고요. 그 각의 이유로는 일단은 제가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라젠은 여러분들 일단 핵심 기술인 펙사벡이 있죠. 펙사벡. 일단은 펙사벡은 일단 유전자를 재조합하면서 만든 백시니아 바이러스를 사용해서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없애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하는 항암 바이러스예요. 여러분들 항암. 항암 쪽이고요. 그, 그렇다 보니까 이게 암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약사 입장에서는 이게 아직도 의학기술이 다 잡지 못할 만큼 임상시험을 진행할 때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씨엠오 위탁생산기업인 에이비엘 유럽이랑 이제 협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약물 제조를 위한 협약 체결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요. 여태까지 나빴던 것들이 드디어 발현될 수 있는 상황이 왔다. 이렇게 저는 우선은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배당금 관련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신라젠은 일단은 배당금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주분들 아마 여기에 막 일억, 이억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배당금이라도 줬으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겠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없습니다. 실적은 미비한 수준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추천가로 일단 이천사백 원을 바닥권으로 본 이유가 외국인과 기관도 금요일인 어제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네요. 개인은 손절하고요. 그 전날에 또 바닥일 줄 알고 들어왔지만 거의 바로 손절해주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을 따라가야 됩니다. 특히 외인의 물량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유상증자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상증자 일단은 올해 얼마였죠? 천삼십일억 정도 될 거예요. 천삼십일억 정도 대규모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했고요. 구주주 청약률은 팔십칠 퍼센트고요. 일반 공모 청약률 사백구십사 점 사육 퍼센트 기록해주면서 비교적 높은 관심을 받았죠. 사실상 뭐 이게 기존 주주들의 힘이었다고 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힘, 지금 신라젠에 묶여 계시는 분들의 힘, 일단은 연구개발을 위한 자금 확보였고요. 납입은 완료됐고 자본금도 확보된 만큼 이제 이 유상증자가 여러분들 위로 갈 일만 남았습니다. 기는 다 모아졌고요. 내릴 만큼 다 내렸어요. 여기서 한 번에 쏴주는 그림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조금 저는 가지고 있고요. 임원들의 스톡옵션 소송도 패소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얼마더라 이제 한 오십칠억 정도 현금 지급해라 라는 결과가 나와서 이것도 회사 돈에서 나가리가 된 상황입니다. 이미 주가에는 반영이 됐고요. 고작 오십일억 가지고 그러진 않겠죠. 차세대 플랫폼 있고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좋은 상황이에요. 뭐 재무는 제약바이오 같은 종목은 좋을 수가 없고요. 사실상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펴봤을 때 이제 신저가 기록했기 때문에 신규 매수로도 신규 매수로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신라젠의 주가는 최근 몇 년간 경량 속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봐요. 상장 폐지 위기에서 기사회생을 한 후에 소송전과 대규모 유상증자로 바람잘 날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자금 조달은 마쳤고요. 주가의 상승 모멘텀은 생긴 만큼 우리 지금 이 차트를 보고 이렇게 내려온 내리막을 탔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거래량, 이런 대량 거래량이 지금 거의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났단 말이죠. 이만큼에서 이만큼 다시 한번 솟아나올 지금 타이밍이 됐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가 이천사백 원이고요. 제 영상 보시고 일단은 이 가격대 신라젠 한번 믿고 연말까지 가져가 보실 분은 가져가 보시고 수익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사 번 신라젠 주주분들 사 번 주세요. 제가 따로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신라젠 주주분들 문자 사 번 보내주시고요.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도와드릴까 생각을 했을 때 제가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장기적으로 보고 접근해야 할 좋은 종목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업 전망은 이렇게 되고요. 특허 등록 당연히 미국에서 받았죠. 실적, 펀더멘탈, 영업이익이 지금 개선이 된다. 하반기 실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미 지금 파악을 해놨고요. 부채 비율은 비교적 안정적이면서 이익률도 성장 중인 이 회사 뭘까요? 이 핫 종목 문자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만 숫자 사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오픈을 해드릴 거고요. 신라젠 잡아드린 만큼 신라젠과 이 종목 두 종목만 갖고 가셔도 연말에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국, 중국 모두 점령한 상황 속에서 아마존 관련주 재료도 존재합니다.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찾기 힘드실 거니까 이 종목 뭔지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 문자 숫자 사 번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보방도 여러분들 운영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텔레 정보방 입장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고려아연 굉장히 핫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도 잡아드리는 방에서 티웨이 항공 금요일날 수익 바로 잡았습니다. 플러스 십삼 퍼센트 수익 먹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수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력주 받고 싶으신 분들 편안하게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또 설문조사 참여하기란도 제가 댓글 상단에 남겨놓았고요. 종목 분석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여러분들 갖고 계신 보유 종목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이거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상심이 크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